시편 오십일 장 오 절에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모친이 죄 중에 나를 잉태했습니다. 우리는 나면서부터 아담의 자손으로 죄인으로 태어났고 또 죄를 지을 수 있는 기질을 타고났어요. 그래서 악인은 모태에서부터 멀어졌다. 하나님과 멀어졌다. 나면서부터 곁길로 나아가 거짓을 말하도다. 사자나 호랑이 같은 맹수는 나면서부터 사나운 기질을 타고나듯이 우리는 죄를 지을 수 있는 기질을 타고났어요. 죄 짓는 방법은 따로 배울 필요가 없죠. 예? 거짓말하는 방법을 배우고 시기 질투하는 방법, 욕심을 내는 방법, 음? 에, 남과 싸우는 방법, 뭐 그런 걸 따로 배우지 않습니다. 자동으로 나와요. 예. 선을 행하려고 노력을 해도 잘 안 되고 죄는 안 지려고 해도 저절로 나오는 것은 사람은 죄인이고 죄를 지을 수 있는 기질을 타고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 맺으려고 노력하지 않지요. 자연히 나쁜 열매 맺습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죄의 열매를 맺습니다. 온갖 죄를 짓습니다. 그건 죄인의 결과입니다. 죄를 지어서 죄인 된 것이 아니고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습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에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자, 하나님 보실 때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만물 중에 제일 거짓되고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음? 그런데 그 타락된 마음을 가지고 온갖 죄를 짓고 살던 우리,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선한 일을 해서 착한 일을 해서 율법을 지켜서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우리가 행하지 못한 그 율법을 주님이 대신 지켜주시고 우리가 받아야 될 심판과 저주를 주님이 대신 받으시고 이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무조건적으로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버려서 멸망하는 것이지 하나님이 사람을 버리시지 않습니다. 최근에 그런 그 뉴스를 보셨을 거예요. 어, 어떤 에, 그 부부가 어, 그 자기 저 나이 많은 그 부모님을 에, 이제 그 시골에 계신 것 같은데 서울 어, 고속버스 터미널에 갔다가 어, 버리고 갔어요. 음? 그런데 이제 어떻게 어떻게 수소문해서 다시 이제 그 자녀를 찾아서 그, 그 노인들을 이제 돌아가게 했습니다. 근데 얼마 후에 다시 또 그 부모님을 이번에는 고속도로 휴게소에다가 버리고 또 갔어요. 음.
그런데요, 물론 주소도 옮기고 뭐 전화번호도 뭐 바꾼지는 모르지만은 그 부모는 그 자식들의 전화번호도 안 가르쳐주고 주소도 안 가르쳐주고, 왜 그러냐면 그 자녀들에게 무슨 피해가 돌아갈까 봐. 음? 자기들은 이제 나이 많아서 늙어서 죽을 날에 갖고 왔는데 자기들은 죽더라도 자식들에게 어떤 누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응? 예. 부모를 버린 불효자라는 낙인이 찍히면은 자식들이 불행하게 될 테니까, 예. 자식은 부모를 버렸어도 부모는 자식을 버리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제주도에 갔다 여행 가시다 가시자고 해서 가서 그냥 내버리고 오는 거예요. 근데 이 할머니가요, 어, 절대로 마라 하는 거예요. 번호 전화번호도 안 가르치고 주소도 안 가르쳐주고. 음? 자, 그걸 보면은요, 어, 부모는 죽으면서도 자식들이 잘 살기를 바랍니다. 예, 불행하게 되는 걸 원치 않아요. 그러니까 예, 자식이 부모를 버리는 것이지 부모는 어, 진정한 의미에서는 자식을 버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서 혹시 부모가 자식을 버리는 수도 있어요. 버리는 수도 있잖아요. 그죠? 음. 근데 성경에 에, 여인이 자기가 낳은 자식을 어찌 잊게, 잊어버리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어버릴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예. 부모는 자식을 잊어버리고 버리는 수가 있어도 하나님은 버리시지 않는다. 예. 어떤 죄인도 하나님이 버리지 않습니다. 악인이 멸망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도 잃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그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커요. 예? 그 높고 거룩한 곳에서, 예, 하나님의 사랑이 이 땅에 오셔서 저 지옥의 밑창에 떨어질 죄인까지 건져 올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사랑의 높이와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 온 세상 사람은 하나도 빠짐없이 다 사랑하시고 멸망치 않고 영생 얻기를 원하시는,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넓이, 영원히 사랑하시는 사랑의 길이 어떻게 측량할 수 있겠어요? 음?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하나님을 버리기 때문에 멸망하는 겁니다. 음, 우리는 성경에서 그 사실을 확실히 압니다. 예.